귀류법도 그 간접증명법의 일종이야. 증명하시오라고 할 때 직접 증명하기 좀 힘들 때 귀류법으로 증명하는 거다. 간접증명법의 일종인데 어떻게 되면 얘들아 무조건 결론을 부정해. 결론을 부정해. 뭔 소리냐. 그럴 리 없다. 내가 뉴스에서 봤다. 그거 아니더라. 하고 결론을 부정해요. 그럼 결론을 부정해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모순이 발생해요. 모순이 발생해요. 모순이라는 게 뭐야? 창과 방패. 그러니까 이 창은 모든 방패를 뚫을 수 있고 이 방패는 모든 창을 막을 수 있다. 이런 말이 모순이잖아요. 그럼 뭐 어쩌라는 얘기야? 말이 되는 얘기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모순이라고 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아 미안 깨갱 하면서 결론을 인정하는 거죠. 꼬랑지 내리고 똥꼬집을 버리고 결론을 인정한다. 이렇게 이게 귀류법입니다. 다시 결론을 부정해. 아니다. 절대 아니다. 똥꼬집 부리다가 계속 진행하다 보니까 뭔가 이상하거든? 얘는 여자도 되고 남자도 되는 이상한 상황이 온단 말이야. 그럴 때는 모순이라고 하고, 근데 모순이 생긴 이유는 뭘까요? 결론을 부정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꼬랑지 내리고 결론을 인정한다. 이게 바로 귀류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로 가서 64번 귀류법을 이용해서 한번 증명해 보려고 합니다. 뭐야? 64번. A, B가 두 자연수래요. 두 자연수인데 다음 명제가 참이래. 어? 증명을 하는데 귀류법을 이용해서 증명하라는 거야. 그러면은 그 뭐야? 결론을 부정해야 되겠죠? 이게 결론인데 A와 B가 모두 짝수인 것은 아니다. 이거의 부정은 뭐죠? A와 B가 모두 짝수인 것은 아니다. 왜 말이 왜 이렇게 어렵지? 이거 부정하는 게 너무 힘든데? 한마디로 A와 B가 모두 짝수 아니란 얘기지?
와 그리고 A 또는 B가 짝수가 짝수이다.
자, 일단 결론을 부정해 보도록 할게요. 이 말 자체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A와 B가 모두 짝수인 건 아니다. 그러니까 A가 짝수가 A와 B가 모두 짝수인 건 아니다. A와 B가 모두 짝수인 건 아니다. 그 부정이 이건가? 이거 같은데? 이거의 부정이. 이거랑 똑같은 말은 A와 B가 있으면은 A와 B가 모두 짝수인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짝홀이거나 홀짝이거나 홀홀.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말 자체가. 왜냐면은 모두 짝수는 아니라고 하니까. 모두 짝수가 아니래. A, B가 모두 짝수인 건 아니다. 그러니까 짝짝은 아니라는 거거든요. 따라서 이거의 완전 반대가 뭐야? 짝짝이 되는 거죠. 그럼 결론의 부정은 뭐냐면 A가 짝수이고 B가 짝수이다. 이게 결론 부정이에요. 결론은 부정이에요. 자, 그럼 귀류법에 의해서 증명을 해보면은 귀류법이요. 여기서 첫 번째로 증명하라고 했어요. 나는 귀류법을 선택할 거예요. 귀류법. 첫 번째로 결론을 부정해요. 결론을 부정하면은 그 결론을 부정한 것은 A, B 모두 짝수이다. 뭔 소리냐? 내가 뉴스에서 봤는데 A와 B는 둘 다 짝수였다. 내가 내 눈으로 확인했다. 되는 거죠. A 짝수, B 짝수. 이렇게 결론을 부정해요. 그랬더니 모순이 발생돼요. 왜냐면은 A랑 B가 모두 짝수이면서 서로소 가정에 모순되는 거거든요. A와 B가 서로소일 수 있느냐? 난제야, 난제. 자, A와 B가 짝수이면서 A와 B가 서로소일 수 있나요?
없어요.
불가능하죠. 짝수는 둘 다 2를 갖고 있잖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서 모순이 발생되는 거죠. 삐요 삐요 비상벨이 울립니다. 모순이 발생했다. 왜? 둘 다 짝수이면서 서로소일 수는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가정의 모순이 되는 거예요. 가정에. 이 가정을 했는데 원래 A, B가 서로소이면 이라고 가정했잖아. 그러니까 가정부터 출발하는 거야. A와 B가 서로 소인 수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A와 B가 서로 소이면 둘 다 짝수일 수는 없다. 그러니까 이게 참인 거죠. 왜냐면 서로 서로 하는 거는 그 지금 이제 둘 다 짝수라면 서로소가 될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일단 귀류법으로 구하면은 결론을 부정했더니 둘 다 짝수이라면 이라고 가정을 해봤어. 결론을 부정해봤어. 결론을 부정했더니 가정의 모순이 생기는 거죠. 그럼 A, B가 서로 소일 수가 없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모순이 발생하니까 엄마 삐요 삐요 비상벨을 울리니까 엄마 그래 미안. 내가 다시 결론을 부정해서 그런 거니까 결론을 인정할게. A, B 모두 짝수는 될 수 없다. 이렇게 아니다 라고 꼬랑지를 내리는 겁니다. 이렇게 증명 끝. 다시 결론 부정, 모순, 결론 인정. 바로 인정합니다.